AI 교과서 3광 8광이야. 요즘 AI가 똑똑한 건 알겠는데 가끔 보면 좀 이상하지 않아? 특정 인종이나 성별한테만 불리하게 대하거나 이상한 추천만 해주고, 이거 다 알고리즘 때문이라는데 도대체 왜 그런 걸까? 알고리즘은 데이터를 먹고 배우는데 이 데이터에 편견이 있으면 AI도 똑같이 삐딱하게 배운다는 거야. 예를 들어 과거 데이터에 특정 인종 범죄율이 높게 기록되어 있으면 AI는 그 인종을 잠재적 범죄자로 판단할 수도 있다는 거지. 완전 억울하잖아. 이런 걸 알고리즘 편향이라고 불러. 알고리즘이 특정 집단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걸 알고리즘 차별이라고 하고, 이게 왜 문제냐면 AI가 우리 사회 곳곳에 들어오면서 차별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거야. 채용 AI가 특정 성별만 뽑거나 대출 AI가 특정 인종에게만 높은 이자를 매기거나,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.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AI 윤리 문제가 뜨거운 거야. AI 만들 때부터 공정성을 신경 쓰고 알고리즘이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투명하게 밝히고 혹시 잘못된 결과가 나오면 책임질 사람을 정해야 해. 결국 AI는 우리 사회를 더 좋게 만들 수도 더 나쁘게 만들 수도 있어. 우리가 똑똑하게 감시하고 끊임없이 문제점을 찾아내고 해결책을 찾아야 AI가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자.